비바람 고운 햇빛 주님 선물로 가까운 손길마다 축복이 온다. 눈이 닿는 우주 공간에 손이 닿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, 우리 주님 주신 알곡 감사하자 찬송하자, 감사하자 찬송하자. 할렐루야. 이른 봄 갈고 헤친 땅의 가슴에 구슬땀 흘러 적신 착한 농부는 풍성한 추수 때에 상 받으리라. 약속한 축복으로 기름지리라. 할렐루야. 눈이 닿는 우주 공간에 손이 닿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, 우리 주님 주신 알곡 감사하자 찬송하자, 감사하자 찬송하자.